포코 선수 그 블루 베지터로 제트킥을 끊었으면서 하는 이지선다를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인데 우로부치 선수 반응 속도가 좋기 때문에 끊어지는 상황, 이어지는 상황 다 보고 대처해내는 선수거든요. 선봉 싸움에서 배 한 방 세게 맞았습니다. 이거 너무 아프거든요. 너무 아파요. 눈싸움 reflect. 자, 이거 좋죠. 이거 좋죠. 이거는 아무리 우로부치 선수여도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뒤쪽에 베지터가 올라가면 reflect를 치거나 한번 가드가 굳기 마련인데 위에 올라가 있는 건 일반 베지터가 아니라 블루 베지터였죠. 하지만 곧바로 반격해내고 있는 우로부치. 포코 선수 잘 가드해내고 있습니다. 가드 좋았는데 이것도 한번 타이밍을 흐렸네요. 한번 앉았다가 한숨 쉬고 나서 다시 한번 앉아충을 선택하면서 데미지 한번 세게 뽑아주는데요. 이거 마무리는 일단 안 됩니다. 하지만 포코 선수 지금 <laughs> 체력 압박을 너무 많이 받은 상황. 괜찮아요. 이렇게 체력 회복하면서 반격해낼 수만 있다면 너무 좋을 텐데 중간에 한 번씩 쉬어가면서 중단 막지 못했고, 하지만 잡기 정말 잘 풀어주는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우로부치. 잡기 풀기 하면 생각나는 선수 중에 우로부치 선수 정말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첫 번째로 꼽으라 그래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예요. 잡기 풀어내면서 공격턴 잘 빠져나와준 우로부치 선수 다시 한번. 자, 이런 거죠. 오공블랙이 상대방 가드를 열어낼 것이 마땅치 않다라고 하는데 우로부치 선수가 어떻게 가드를 잘 열어내느냐. 상대방 공격 다 막아낸 다음에 상대방 공격 다 막아낸 다음에 상대방 흐름이 끊기는 순간에 약공격 한 번씩 찔러내주면서 그렇게 하면서 가드 뚫어주고 있거든요. 저런 식으로 열어내는 선수가 흔치 않습니다. 이거는 이게 이렇게 되네요. 빅뱅 어택 충전하는 중에 저 우월한 사거리를 지닌 어퍼 공격으로 칼로 썰어 올리면서 반격해내고 있는 우로부치. 정말 저 오공블랙의 어퍼 사거리는 대단합니다. 자, 이지선다 해보지만 다 막아내다가 다시 한번 열려버린 우로부치. 일단 기는 많거든요. 기는 많은데 이 후상황이 필드 상황이에요. 후상황이 필드 상황이고 낙법 불가 상황을 만들긴 하겠지만 필드입니다. 아직까지는. 여기서 잡기 선택하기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쵸? 잡기 선택하기 쉽지 않아요. 이거 약간 느리게. 하지만 건져내지 못하는 포코.
약간 느끼봉기 사용해서 가드는 열어줬는데 늦듯 제트킥 사용하면서 열어줬는데, 자, 여고괴담 할 때 초대시 좋죠? 하지만 vanishing으로 튕겨나가지지 않은 상황. 저공대시 섞어서 하단까지 열어보지만, 오, 좋아요. 이거 튕겨나오죠? 하지만 건져내지 못하는 포코. 오, 근데 전화 이복이죠. 이렇게 하면 킬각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킬각 나와요. 자, vanishing하고 야채 다지기 한 다음에 위로 쏘네요. 이렇게 해도 나오네요. 그쵸? 어쨌든 1필에서 1필로 마무리해내면서 포코 선수 일단 캐릭터 상황은 맞춰갑니다. 하지만 우로부치 선수 기가 6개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로부치 선수가 약간 유리한 상황이에요. dragon ball 지금 하나 남았거든요. dragon ball 하나 남은 상황인데, 오, 이거 좋죠? 잘 건졌죠? 저 베지트 양양약 좋습니다. 좋아요. 기수급 많이 되는 루트로 때렸기 때문에 일단 근데 베지트 한 방 맞으면 죽는데 이거 괜찮나요? 베지트 한 방 맞으면 죽습니다. 가드 <laughs> 잡기 풀어내죠. 이 선수 진짜 저 선수에겐 도핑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오, 반응 좋았어요. 이거 진짜 너무 반응 좋고 스파킹 켜면 죽거든요? 이거 잠깐만, 스파킹 안 키면 안 죽지 않나요? 이거 안 죽어요. 스파킹을 켰어야 됐어요. 이거는 약간 아쉬운 선택인데 스파킹을 켜고 마무리를 하는 게 맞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이거 지금 이 선택으로 인해서 만약에 우로부치 선수가 이거 살아 들어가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 연출될 수 있거든요. 일단 어떻게든 이 오공블랙을 끊어내고 싶을 텐데 상대방 달려들 때 반격하는 거 정말 잘하는, 오, 좋아요. 기본기에서 멈추고 기본기에서 멈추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니까 우로부치 선수가 이번에 한번 내밀어 봤는데 이번엔 기술이었습니다. 기게이지 7개 있는 우로부치 선수, 반면 기게이지가 하나도 없는 포코 선수인데 이거 정셋이 안 됐죠? 자, 스파킹을 써야 될 텐데 스파킹 일단은 켜는 데는 성공했어요. 이 상황에서 맞스파킹 켜주고 있는 우로부치 선수 나쁘지 않죠. 만약에 한 대 맞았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스파킹 켜주는 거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이렇게 되면 양 선수 스파킹 끝나는 시간 거의 1초 단위대로 비슷할 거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자잘한 타격 계속 허용하게 되면 포코 선수 스파킹 끝난 이후에 남은 체력의 차이가 클 겁니다. 드래곤 러쉬 잘 피해줬고, 이건 좋았죠. 중공격 시동인데 스파킹 끝나거든요. 이거 잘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잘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잘 때리면, 잘 때리면. 자, 이거, 자, 기게이지가 하나만 더 있으면.
상세가 이렇게 나면서 이거 죽었죠? 아, 여기서 만약에 공중에서 vanishing을 하지 않고 제트킥 이후에 바로 OP를 사용했으면 마무리가 나왔을 것 같은데, 아, 선택이 살짝 아쉬웠습니다.